덧셈 뺄셈을 해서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. 덧셈 뺄셈 하지 않고 그냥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일단 보니까 우리에게 있는 색종이가 모두 몇 장이 있었죠?
400,
148장. 이 148장을 4명이 똑같이 나눠 가질 거야.
네.
이게 모두 몇 장이 됩니까?
37,
37장. 그치? 37장이 될 거거든요. 그럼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우리 어떻게 접근을 할 거냐면 한번 볼게요. 여기에 네 사람이 모두 다 37장이 있어요. 여기 지금 진호, 민재, 그리고 연우, 그리고 지영이가 37장이 이렇게 있었습니다. 거꾸로 갈게요. 거꾸로 가면 지영이가 진호한테 몇 장 줬대요?
9장,
9장. 그럼 지영이가
2전,
진호에게 이렇게 준 거잖아.
네, 40, 46장,
그럼 주기 전에는 얘는 몇 개 있었지? 46장이 있고요. 여기 몇 장이 있으니까? 28장이 있으면 되겠지, 그치? 맞아요?
네,
자, 그 다음에
진호가 민재,
연우는 지영이에게 4장을 줬대.
네,
연우가 지영이한테 4장을 줬어.
그럼 여기서
그럼 주기 전에 몇 장이 돼야 돼? 몇 장?
41, 4,
여기 41장이 되면 되고, 이 친구는 얼마가 되면 되지? 이렇게 차근차근 갈게요. 칸을 나눠서. 여기 몇 장이 되면 돼? 4장을 받았으니까 42장이 되면 될 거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민재는 연우에게 7장을 줬대요. 민재는 연우에게 7장을 줬으니까 민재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?
1, 40,
민재는 44장이 되겠고요. 연우에게 7장을 줬으니까 연우는 몇 장이 되면 돼?
34,
34장이 되면 되겠지, 그치?
네,
자, 이제 다 왔습니다, 이제.
진호가
저 이제 진호가 민재에게 7장 줬어.
진호 36,
진호가 민재에게 7장 줬으니까 주기 전에는 35개, 민재는 몇 개?
이거는
37개. 결국 얘네들은 처음에 있었던 색종이가 각각 35개, 37개, 34개, 42개가 각각 있었다는 얘기죠. 맞습니까?
네,
결국 진호가 처음에 갖고 있었던 색종이가 모두 몇 개가 된다고요? 35개가 됩니다. 수량 관계 가지고 단계마다 하나하나씩 이렇게 따져봐도 되고요. 다 하나하나 따져봐도 되고요. 또 하나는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. 계산을 좀 한번 해보면 우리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보세요. 전체 148장인데 4명이 동시에 갖는 거니까, 동일하게 갖는 거니까 148 나누기 4는 얼마였었지? 37이라는 건 동일합니다.
네,
그치? 그리고 여기서 힌트를 가져야 될 건 뭐냐면요. 여기 한번 민재를 한번 중심으로 볼게요. 민재. 민재 같은 경우는 7장을 받고 7장을 받고 7장을 어떻게 줘?
주죠. 그럼 민재의 수량은 변함이 있다, 없다? 없다. 결국 민재는 처음에도 몇 장이죠? 37장이 될 겁니다. 맞죠? 근데 우리가 찾아야 될 건 진호거든요. 진호. 우리 진호라는 친구를 보게 되면요. 진호는 몇 장 주죠? 7장 주지. 진호는 7장 주고 7장을 주고 몇 장을 어디 갔습니까?
9장
9장을 줬네요. 9장을 받았지, 그치?
받은
9장 받았다. 9장 받았다는 얘기는 7장을 두고 9장을 받았으니까 진호는 수량이 어떻게 됩니까?
마이너스.
2장이 증가한 거죠. 맞습니까? 결국 2장 증가해서 얘는 몇 개가 된 거야? 37개가 된 거야. 결국 37에서 얼마만큼 빼주면 되죠? 이만큼 빼주면 되니까 처음에는 몇 장? 35장이 있었습니다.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둘 다 똑같아요. 대신에 이 수량관계 따질 때는 얘네들이 각각 단계마다 어떻게 변동되는지를 헷갈리면 안 돼. 알았지? 차근차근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.